안녕하세요. 캐나다 월급쟁이 재테크의 짠줌마입니다. 오늘은 캐나다에서 이제 주택 보조금을 지원하는 게 있는데요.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region별로 이렇게 되고요. 제가 살고 있는 이제 온타리오 주에서 또 뭐죠? 뭐 region별로 York Region, 토론토, 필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York Region에서 하는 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걸 기본으로 해서 자기가 거주하는 지역의 그 정보들을 또 찾아보시면 되고요. 근데 많이 틀리진 않고 거의 비슷비슷하게 운영이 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보시면은 구글에서 이런 식으로 이게 뭐냐면 Subsidy Senior Housing 이렇게 친 다음에 자기가 살고 있는 region을 치시면 되세요. 만약에 뭐 York Region, York Region, 토론토면 토론토, Peel Region이면 Peel Region 이런 식으로 뭐 아니 밴쿠버에 다른 데 사신다면 그 지역 이름을 쓰시면 되세요. 한번. 그리고 이걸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거 되고요. 뭐 대부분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이런 시스템을 조금 이름이 달라질 수도 있고 뭐 이렇지만 한번 찾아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임대를 해서 주택을 사용하시는 건 아니고요. 비영리 및 협동주택기관이 운영해서 그 임대할 수 있는 주택을 임대하기 어려운 사람들한테 말하자면은 그거를 임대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임대를 하면서 어떻게 되냐면요. 두 가지 주택 유형이 있어요. York Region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보조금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그거를 주택을 이제 임대해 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보조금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 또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 시장임대주택이라 그래서 또 임대를 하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보조금이 필요한 사람은 보조금을 받으면서 자기가 또 일부 뭐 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사람의 상황에 따라 이거는 보조금 자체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걸 이해하시면 되시고, 그다음에 만약에 혹시 시장임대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그 시장임대주택 공급하는 곳에다 직접 문의를 하셔야 되고요. 요 York Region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한번 전화하셔가지고 문의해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죠? 아까 제가 알려드린 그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사실 또 잘 나와 있어요. 제가 나중에는 또 찾는 방법 더 쉽게 좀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이게 누가 신청할 수 있나요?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요. 16세 이상의 사람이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족 모든 구성원이 캐나다에서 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난민 신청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임대료를 지불하지 않은 적이 없으셔야 돼요. 그래서 뭐 코트에 가셔서 문제가 있었다거나 이러면 그걸 이미 다 해결하고 오셔야 되고요. 그리고 사람은 독립적으로 살 수 있어야 되고요. 당연히 성인 부모가 있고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뭐 당연히 그걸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가구를 떠나는 강제 출국 명령을 받는 가구 구성원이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는 그것도 주의하셔야 되고, 그리고 가구 구성원 중에 임차료나 소득 지원과 관련돼서 범죄나 아니면 유죄 판결을 받지 않았어야 되고요. 그리고 집주인하고 임차인이 뭐 임대료 보조 소득 목적으로 소득을 잘못 대변한다거나 이런, 그러니까 어떤 법적인 문제를 일으키시면 여기 신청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연간 가계 수입은 8만 불 미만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족 구성원 중에서 16세 이상인 사람의 자산의 총 가치가 7만 5천 불 미만이셔야 되고요. 그리고 캐나다 내와 캐나다 외에 은행 계좌, 그 다음에 투자 및 자산 모두 포함하게 되시고요. 그 중에서 RRSP, RESP, 뭐 RDSP 이런 경우에는 한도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조금 지원 주택을 신청할 때는 본인과 함께 신청하는 모든 사람의 기본 서류를 준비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보조금이 지급이 정해질수록 계속적인 추가 서류를 요구하고 그걸 준비해서 내셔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인 그러면 서류가 뭔가 확인을 하면요. 캐나다 뭐 출생증명서, 여권, 시민권, 그리고 이민서류, 영주권 앞뒷면, 난민지위인 경우에는 난민 지위 청구를 뒷받침할 수 있는 서류, 그 다음에 NOA라 그래서 Notice of Assessment라고 하는 그 뭐죠? 매년 tax 신고하고 받는 종이고요. 그 다음에 T1이라는 이제 그 뭐죠? 내가 사업 소득, 뭐 소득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 받는 따로 그죠? 그런 내 자산을 증명할 수 있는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그럼 신청하나? 그러면 보조금 지원 주택을 신청하려면 일단 신청서를 작성하셔야 되는데요. 그거는 사이트에 가시면 요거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시고, 신청서는 다운해서 인쇄하시고 거기 항목별로 체크하시고 거기다 사실적으로 작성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작성해서 여기다 보내시던지 아니면 전화 해주시면 되고요. 주소는 이렇게 되고, 이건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신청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이 들 때 다시 사이트에 가셔서 최신 정보를 사실 다시 업데이트 하시고 확인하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왜냐면 정부에서는 이런 일이 있을 때 이게 10년, 20년, 5년, 3년 계속 쭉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꼭 만약에 제가 지금 현재 상황을 설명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최신본을 다시 확인하시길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럼 방의 개수는 어떻게 결정이 되나요? 이렇게 궁금하실 수가 있잖아요. 네, 만약에 보조금을 지급받는 가구의 경우에는 가장 작은 단위로는 구성원 2명당, 그러니까 방 하나. 만약에 부부가 있고요. 자녀 2명이 있는 경우에 나는 가장 작은 단위로 방을 빌리고 싶다. 그런 경우에 4인 가족이지만 방 2개도 가능하신 거예요. 이 말에 의하면. 그리고 두 번째로 보조금을 지급받는 가구가 거주할 수 있는 가장 큰 단위는 부부가 방 하나, 나머지 구성원 인원수로 정해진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아까처럼 4인 가구일 경우에 부부가 있고 자녀 2명이 있다고 하면은 부부는 방 하나로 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딸 한 명, 아들 한 명 이러면 각각 방 하나씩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당연히 딸 2명이라고 하더라도 딸 하나, 딸 하나, 구성원 한 명당 인원수가 정해지기 때문에 총 bedroom은 3 bedroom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1인 가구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bachelor나 아니면 one bedroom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근데 2인인 경우에도 자기가 원해서 신청하면 bachelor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다 넘어가면 근데 이제 또 예외적으로 추가 침실을 요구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장애가 있거나 건강 상태가 안 좋아서 침실을 함께 공유할 수 없는 부부인 경우에는 당연히 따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렇지만 이거에 대한 어떤 추가적인 서류가 요청되기 때문에 그거를 다 지불하셔야 되고 의사님한테 가서 확인도 받으셔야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절차들을 쭉 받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보시면은 아동 그게 있거든요. 아, 뭐지? 이렇게 말하자면 이혼이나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근데 따로 사는데 자녀가 있고 그런 경우에도 제가 볼 때는 따로 부부라고 하여튼 아니지만 그게 따로 좀 하실 수 있는 이런 것도 있고요. 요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해당이 되시면. 그다음에 노인주택 신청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네, 노인주택도 있어요. 그래서 뭐죠? 보조금 주택에 대한 동일하시고 보조금 주택에 대한 정기 대기자 명단과 지금 아까 안내드린 것과 거의 동일하시고요. 그 다음에 노인 어떤 건물은 60세 이상인 사람들을 위한 것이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 아까 또 말하자면 이렇게 가족이 있는데 그 중에 부모님이 60세 이상이거나 그러면 약간 노인주택 같은 거를 신청도 같이 하실 수가 있으세요. 아니면 노인이 혼자 사시면 또 아예 그냥 노인 아파트 같은 약간 그런 거에 또 들어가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 뭐죠? 노인이 만약에 생활이 좀 휠체어를 타셔야 된다 그러면 당연히 그런 거가 가능한 유닛이 따로 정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그것도 근데 서류를 제출하셔가지고 자격 여부나 이런 걸 다 확인하신 다음에 배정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매년 변경사항이 있는 경우에는 항상 알려주셔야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뭐 아기가 없었다가 또 아기 한 명이 생겼어요, 중간에. 그런 경우에는 그런 상황이 바뀌신 거잖아요. 그러면 그것도 다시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이런 업데이트, 만약에 뭐 사소한 걸 혹시나 안 했다고 하시는 게 사실 가장 좋으시고요. 그 다음에 1년마다 한 번씩 그 뭐죠? 아, 나는 이거 항상 관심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거를 업데이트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게 취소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마찬가지예요. 가족을 추가하려면 추가 그 신청서 양식 작성하셔가지고 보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연락처 정보나 소득, 가족 변경 일어난 경우에도 당연히 다 통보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보조금 주택은 얼마나 기다려야 하나요? 아마 이게 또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일단은 이 주택은 대기자 명단에 올려놓게 되는데요. 대기자 명단은 이제 순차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택을 언제 내가 받을 수 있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어떤 유닛이 언제 나갈지 이 사람도 모르기 때문에 그 상황에 따라서 순서에 맞춰서 인원수에 맞춰서 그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뭐 내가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뭐라 그러죠? 나의 사정을 아무리 얘기해봐도 안 되세요. 왜냐면 다 모두가 지금 여기는 어려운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다 사정을 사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그 다음에 특별 우선권 신청이라는 게 있기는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는 뭐냐면 가정학대나 인신매매 뭐 이런 큰 문제가 됐을 때고요. 만약에 뭐 가족이 같이 살다 이혼했다 뭐 이런 걸로는 전혀 우선권이 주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특별 우선순위는 그런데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 가정학대나 인신매매 피해자라고 할지라도 뭐죠? 긴급주택을 제공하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필요해? 나 바로 들어갈 수 있어. 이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닛이 사용할 때까지 기다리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기다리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알 수가 없고요. 왜냐면 방이 누군가 나가야 생겨야지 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번 읽어보세요. 뭐 이런 거죠. 현재 가족이랑 다른 사람을 학대하는 사람과 살고 있다. 하고 살았고 3개월 전에 그와 함께 사는 것을 그만두었다. 뭐 스폰서 이민자이며 그들은 그의 가정에서 다른 사람을 학대를 하고 있다. 현재 인신매매의 피해자이거나 인신매매의 생존자이며 지난 3개월 이내 인신매매를 종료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모두 다 무조건 기다리셔야 돼요. 방이 날 때까지 결국엔 기다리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런 것들을 다 서류까지 해서 통과하셨어요. 그래서 주택이 제공이 받으려고 하는 순간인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 보조금 주택을 제공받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하시잖아요. 네, 일단은 주택을 공급을 받게 되면 그 뭐죠? 그 주택 공급자가 직접 연락을 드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주택 제안을 수락하기 전에 내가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선택했던 게 맞는 상황인지, 내가 two bedroom을 했는데 two bedroom이 맞는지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대기자 명단에서 자리를 잃지 않으려면 두 번만 제안을 거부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세 번째 것도 제안을 거절하게 되면 더 이상 보조금 지원 주택을 이용할 수 없게 되면서 대기자 명단에서 그냥 제외가 되시고요. 그리고 주택 제안을 수락을 만약에 하셨어요. 그러면 유닛으로 이사하고 그러면 이제 그 대기자 명단에서 당연히 제외가 되는 거겠죠. 왜냐면 이미 집을 얻으신 거니까요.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대기자 명단은 순차적으로 작동이 되고요. 그리고 기다리는 시간은 이제 이런 것들에 의해서 달라지는 거예요. 건물 임차인이 얼마나 자주를 이사하는지, 나의 건물을 뭐 방 베드수나 건물의 선택, 어떤 건물을 선택했냐 이런 거에 따라서 그 다음에 어떤 지역에 신청을 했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아마 천차만별로 시간이 걸리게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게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또 이제 어느 정도 가게 되면 내가 어디에 살지를 다 결국엔 정하게 되시는 거예요. 아무데나 막 갈 수 있다고 가는 게 아니라 나는 여기에 요 어디에서 살고 싶다, 아니면 여기에서 가능하다, 아니면 그 안에서 아마 찾아주는 거죠. 그리고 대략적인 대기 시간은 다음과 같아요. 침실 한 개의 경우에는 한 15년, 그 다음에 침실 두 개의 경우에는 13년, 침실 세 개의 경우에는 10년, 침실 네 개의 경우에는 14년, 그리고 시니어 빌딩인 경우에 60세 이상일 때는 대략 한 8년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것도 다 지역마다 천차만별이고요. 말하자면 토론토는 아마 사람이 많아서 좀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아니면 요거보다 좀 더 덜 걸릴 수도 있고요. 조금 맥시멈으로 약간 해놓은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내가 살 곳을 선택할 수 있느냐, 있나요? 라고 궁금하시잖아요. 네, 보조금 지원 주택의 대기자 명단을 지원하는 새로운 신청자인 경우에는 거주하고자 하는 지방자치단체 또는 지방자치단체를 선택해야 돼요. 그래서 그 단체의 대기자 명단에 이제 올려지고 거기에서 내가 뽑힐 확률이 높아질수록 이제 어떤 주택 이용하는 거나 건물의 위치 이런 모든 것들을 선택할 수 있고 당연히 이거는 Housing Access에서 연락을 드리게 되고요. 그리고 원하는 침실수를 선택할 수 있나요? 네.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최소, 그 다음에 최대 그거를 맞춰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노인을 위한 숙박시설이 따로 있나요? 라고 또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가구 구성원 중에 최소 한 명 이상이 60세 이상인 경우 신청자는 노인주택을 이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즉, 뭐 할머니, 그 다음에 엄마, 아빠, 자녀 둘 이렇다고 하면은 3 bedroom으로 신청할 수가 있겠죠. 아니면은 4 bedroom으로 신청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엄마, 아빠 하나, 그 다음에 할머니 하나, 그 다음에 자녀 각각 하나씩 이렇게 해서 4 bedroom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엄마, 아빠 하나, 그 다음에 할머니 하나, 자녀 둘 해서 하나 해서 3개 이렇게 신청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주택이 결정된 후 거절할 수 있나요? 네, 아까 안내 드렸죠. 두 번까지는 하실 수 있고 마지막 세 번째까지 거절하시게 되시면 더 이상 이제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네, 대충 다 안내 드렸어요. 어떻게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잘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조금 더 다른 것 그러면 왜냐면 지금 제가 York Region에 대해서만 알려드리기는 했는데 아까처럼 이렇게 어딘지 이렇게 구글에서 Subsidy Senior Housing 지역 이름 치고 치셔서 들어가면 되고요. 저는 그래서 York Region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걸 딱 누르면 요게 클릭해서 들어오면 요 Applying for Subsidy Housing 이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얘네가 잘 돼 있는 게 뭐냐면 이거 Google Translate를 딱 바꾸시면 돼요.
그러면서 여기서 언어를, 그렇죠. 한국어로 딱 선택을 하시면 뭐 완벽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정도로 제공이 충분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요거를 띄어다가 좀 수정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쭉 해서 확인하시고 보셔도 아마 있고요. 이거 말고도 용리점 같은 경우엔 지금 이 구글 Translate가 워낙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어린이 서비스, 아이들 child care 하는 거 이런 것까지 재정 지원, 그다음에 financial assistance, 그다음에 여기 아까 housing 그런 거 보시면 쭉 확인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다 안내 드렸고요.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